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오늘은 <laughs> 여러분들에게 자꾸 약 올리려고 보여드리는 <laughs> 농담이고요. 예. 기간테 알바, 원종호접란 기간테 알바입니다. 네네네. 이 아이를 이렇게 심어둘 수는 없어서 지금 좀 심어서 이렇게 안정감 있게 해두고 키워야 될 것 같아서요. 그러니까 토분이 조금 긴 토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긴 토분에다가 하려고 하니까 또 이 긴 토분들이 잘 넘어져요. 그러면은 요걸 철사를 해서 매달려고 하면 이 입장이 너무 커서요. 여기에 다 쳐요. 그래서 지금 안쪽으로 됐는데 이거는 바꾸면 되지만은, 그래서 좀 긴 거를 찾다가 보니까, 예, 이거 같은데요. 비싼 거니까 비싼데 심을까요? <laughs> 그래서 요거를 지금 한번 이렇게 빼볼게요. 기간테아는 이제 한 번씩 저희가 함정에 빠지는 게, 기간테아는 크잖아요. 크니까 한 번씩 대형종을 심거나 할 때 저희가 좀, 예, 함정에 빠지죠. 크니까 많이. 근데 지금 저도 벌써 마음에서 균형을 맞추려고 하죠. 이 아이를 여기에다 두고. 예. 그래서 일단은 입장이 흔들리지 않게 요렇게 할게요. 요렇게 해서 토분을 여기까지만 한번 사용을 해 볼게요. 여기까지만. 요런 느낌으로. 예. 지금은 입장들이 조금 안정을 찾아야 될 때 같아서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싸져 있는 거를 제가 벗겼거든요. 네, 여기 보세요. 네, 요거를 벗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또 이제 뭐 한 번씩 그렇더라고요. 중간에 좋은 생각 같아서 바크를 채웠잖아요. 그리고 잊어버리고, 여러분들은 안 잊어버리시겠지만 해그리는 잘 잊어버려요. 잊어버리고 조명 간수를 했어요. 안 들어가네. 그래서 혼합바크를 쓰실 때는 여러분들께서 잘 생각을 하셔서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혼합바크. <laughs> 혼합식재. 여러분. <laughs> 해그린이 요새 조금 약간 불안불안합니다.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조금 높이를 높였더니 어때요? 이 아이들이 공중에서 놀아요. 그래서 항상 맹점이 있어요. 장단점이 있어서. 예.
그래서 요거를 이 아이가 토분에 걸쳐지게 해서 아직은 잎이 커서 여기에서 자리를 안 잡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 아이들이 먼 여행을 오고 환경이 바뀌었고 이러면 지쳐 있어요. 그래서 어차피 이 아이는 지금 이렇게 형성되어 가서 요렇게 요렇게 나올 거거든요. 아시죠? 특히나 원종 호접일수록 눕는다는 거. 그래서 이 아이를 이렇게 잡아주는 쪽으로 지금 이렇게 하기는 했어요. 이것도 좀 높네요. 식재는 수태를 이용했고 조금 더 넣었을 뿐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했는데 이 아이가 붕 뜨네요. 더 낮아야 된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아이도 이렇게 됐었잖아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눕히면 어때요? 방향이 예, 이렇게 되는 아이들 보세요. 예, 이렇게 되려고 하는 중이었었고 얘는 이렇게 됐었거든요. 그래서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토분에 이렇게 딱 기대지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볼게요. 네. 그래서 요런 거는 이제 좀 한두 개밖에 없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또 특히나 한국에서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한국 상인들이 싹쓸이해서 현지에 이런 아이들이 좀 잘 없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좀 귀해서 저도 하나를 가지고 요렇게 요거 귀해서 하나, 요거 좋아서 하나 가지고 있고 싶고요. 저거 하나 좋아서 가지고 있고 싶고요. 이러다가 보면 예, 난원이 이제 꽉 차겠죠. 예. 될 수 있으면 안 넣었어요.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심어봤어요.
네. 학명은 아시잖아요. Phalaenopsis gigantea. 근데 이제 gigantea가 뭐야? 원종호접란이래. gigantea라는 뜻처럼 크대, 예, 라고 이제 생각을 하죠. 그래서 gigantea, Phalaenopsis gigantea, alba. 예. 원산지는요, 보르네오섬 고유종이래요, 이 아이가. 예. 저도 아, 그런 게 있구나, 뭐 어디 밀림, 우리가 모르는 밀림 쪽에 그렇게 거대한 것이 있나봐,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요번에 이제 가지게 되면서 저도 조사를 해보니까, 예, 그렇네요. 이 아이는 18도 이상 35도 사이, 일반 호접란보다는 조금 더 고온을 요구하고요. 간혹가다 그 호접란 중에서도 보면은 약간 중강인 아이들이 있어요. 너무 고강을 하면은 이제 강강을 하면은 아이들이 타죠. 그런 아이들처럼 키워도 될 것 같아요. 다른 호접들이 여기 난원에서 못 견뎌도 이 아이는 <laughs> 견뎌낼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뿌리들이 막 나오다가 오면서 생장점을 다쳐서 다 멈추었거든요. 한두 개 나오던 아이들도 그렇고요. 보이시죠? 그래서 이 아이가 요 입장을 받쳐주어서 견디도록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요렇게 심어 주었어요. 요렇게. 예. 보통 중강이다가 보니까 그렇다고 중강이라고 그래서 뭐 조금 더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해서 조금씩 조금씩, 특히나 이렇게 심었을 때는 요거를 좀 그늘에서 쉬게 하고요. 한 일주일이고 2주일이고, 그래서 이제 며칠은 쉬었지만은요. 그래서 물 같은 경우도 너무 그러니까 항상 그게 말이 애매해요. 습한 걸 좋아한대요. 그렇다고 막 축축하게 습한 건 아니고요. 촉촉하게. 그렇다고 또 너무 건조한 것도 싫어하고, 애매한 멜랑콜리한. 그래, 엄마 엄마 고춧가루 얼마나 넣어, 적당히 넣어라. 그 한 꼬집 넣어라. 한 꼬집은 뭐 해그린 한 꼬집하고 여러분 한 꼬집은 다릅니다. 그죠? 예. 그래서 항상 호접은 그죠, 너무 건조한 걸 싫어하기 때문에 너무 바짝 말리지 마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수태가 바짝 말랐는 상태와 뿌리까지 완전히 마른 상태는 달라요. 그래서 그 차이를 초보님들도 이거를 가늠하는, 말리지 말라 했는데, 바짝 말랐는데 아니에요. 속에도 그렇거든요. 수태가 바짝 마를 때까지는 좀 괜찮아요. 수태를 많이 넣었을 때는. 그런데 그 바짝이라는 거는 뭐냐면 뿌리까지, 여러분들이 어저께도 제가 화분에서 물방울 개체 그 크로싱 한 아이들 그걸 심었었잖아요. 근데 그냥 뺐었죠. 그러니까 뿌리가 어떻게 돼 있었죠? 납작해 있었어요. 통통하지 않고. 그래서 그렇게 뿌리까지 말리러 들어가는 상태를 정말 진하게 말리는 거거든요. 그렇게까지는 하지 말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수태는 바짝 조금 말라도 괜찮아요. 그런데 뿌리까지 그렇게 말리지 말아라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예, 뿌리는 요 아이도 그래요. 요 아이는 지금 수태는 바짝 말랐는데, 예, 뿌리는 어때요? 통통해요.
요런 상태. 이거는 카틀레야지만요. 그래서 이 아이는 카틀레야 기간테 알바, 예, 보르네오섬 고유종, 그 다음에 18도에서 35도. 보통 근데 여기 난원에서도 그렇게 키울 수밖에 없어요. 일반 호접들도. 네, 그래서 일단은 일반 호접보다 조금 더 중강, 물이 많은 것도 싫어하고 없는 것도 싫어한다. <laughs> 촉촉하게. <laughs> 그래서 수태는 더 마를 수 있고 덜 마를 수도 있지만 뿌리 자체에서 항상 그 수분을 보유하고 있는 촉촉한 상태를 유지해줘라. 네, 그래서 이렇게 분갈이 한번 해보았습니다. 꽃사진은 삽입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해그린이 노력한다 해도 안 하던데, 그죠? 예. 자, 요거는요, 카틀레야 트리아네트 그랜드라는 아이예요. 이제 그랜드 크다라는 뜻인데요. 분주를 하다가 보면 뒤에서 하나가 떨어지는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 아이가 크다고 큰 데다가 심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솔직히 저희 여러분들에게 방송할 때 이렇게 해서 조금만 넣으세요. 하지만 그래도 물이 위에 더 고일 수 있는 확률도 높고 물을 가습을 하기가 좋죠. 그래서 작은 토분, 맞는 토분. 근데 걸핏하면 넘어진다 해서 여기다 넣어. 그렇지만은 물을 줬을 때 이 수태도 물을 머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역할을 하거든요. 토분은 물을 흡수하기 때문에 그거까지 가감해서 하시면 좋아요. 그런데 이 아이가 났어요. 근데 벌써 이런 아이들은 뭐예요? 위에서 물을 줬더니 어느 정도의 지금 과습이 되었어요. 과습이, 이 아이가 이렇게 까매지면 과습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얘가 여기 이렇게 날 줄도 몰랐어요. 뿌리가 하필이면 그 사이로 그렇게 들어갈 줄도 몰랐어요. 참네. 하필이면 그리 들어가네. <laughs> 그래서 요거를 풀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처음에 뿌리가 한 개도 없었거든요, 여러분. 여기 요거 하나만 있었어요. 뿌리가 없는 상태. 그래서 요거를 길게 심어서 쉽게 말하면 처음부터 눕혀놓고 가뿌리를 심을 때, 예, 다른 거를 할 수도 있었지만 지주를 가지고 제가 가뿌리를 만들었죠, 이 아이를. 네. 그렇게 해서 심었는데 하나이다 보니까, 한 가닥이다 보니까 외발이다 보니까 자꾸 움직였어요. 그래서 요거를 같이 해서 이렇게 해줬는데 지금은 봐요. 빼면 흔들리기는 해요. 왜냐하면 여기서 뿌리가 나고 여기서 뿌리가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은 그닥 그렇게 깊이 들어가지는 않았거든요.
자요, 이렇게 생겼어요. 네, 수태가 여기까지는 들어갔는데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왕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 <laughs> 요 뿌리를 어떻게 해요? 요거를 그냥 두어요? 아, 빠졌어요. 요런 건 하지 마세요. 진짜 하지 마세요. 그게 없었으면 그게 났을 건데, 뭐냐면요, 여기서 하나가 났는데 여기가 자마가 있었어요. 근데 이 아이가 이 아이를 눌러버렸죠. 네. 코론코론 생존 경쟁의 시대. 네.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요렇게 한 상태에서 여기를 좀 더 묻어주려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뺐어요. 네, 이렇게. 그냥 그대로 뿌리가 다치지 않게 요렇게 해서요. 보세요. 요렇게. 그냥 뒤로 민 상태에서 요 아이를 살짝만. 새 뿌리들이 지금 생장점을 한참 가지고 있고요. 부드러운 상태예요. 그래서 그럴 때 요런 상태가 참 애매한 게, 신화가 나왔다고 한들 이 신화가, 예, 아직 쉽게 말하면 얘가 엄마예요. 엄마를 먹여 살릴 정도는 아니거든요. 예. 이제 짤짤 걷고 초등학교 들어갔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신화를 두 개를 틔웠고요. 예, 벌써 이제 이렇게 움직이죠. 이 아이가 뿌리가 없기 때문에, 예. 요렇게 되면, 네. 저는 이걸 쓸 때 제일 좋은 게 뭐냐면요, 요런 걸 하면은 벌브 자체를 직접적으로 이렇게 묶어줘야 되잖아요. 뿌리가 전혀 없을 때는 그게, 예, 가뿌리나 이런 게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위에다 그래 세워도 되긴 했는데, 그래서 뿌리가 전혀 없을 때는 그래도 지주가 탄탄해서, 예, 예, 요거는 요렇게만 해줘도 앞에 뿌리는 이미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뿌리가 내려갈 자리를 만들어 줘야 되고요. 근데 한 번씩 이 아이들이 벌브의 모양이 바뀌고 이러면서 쑥 내려가요. 내려갈 때 그냥 요렇게만 걸어놔도 요 아이가 내려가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유지하고 있거든요. 예.
이게 뿌리가 위에서 이제 부러지기는 했는데 이렇게, 예, 이렇게 주워봤습니다. 요 정도. 더 크게. 예. 자, 이 정도 크기는 흔들리기는 해요. 근데 안에서 자체가 흔들리기는 해도 그닥 뭐 이렇게 수태를 더 넣어야 되고 하지는 않아요. 근데 요 정도만 해가지고, 예, 거인목 정도만 안 흔들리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카틀레야 트리아네 더 그랜드 떨어진 퇴벌브에서 지금 현재 신화를 두 촉을 받고 있습니다. 네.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뉴블루 사파이어예요. 뉴블루 사파이어라고 나왔는데 이 안은 이렇게 예뻐요. 반다 같은 성향, 소엽이 많이 닮은 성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너무 수태가 없어서 실장한테 조금 대서 감아라 이랬더니 이렇게 감아놨어요. 보세요. 부케 같아요. 이렇게 예뻐요. 많이 펴서 몽글몽글 하니까 되게 꽃이 우아해 보여요. 네. 여러분, 그때 모닝글로리 선별품이라고 꽃이 지었었는데요. 여기에서 보고 여기에서 보고 꽃이 졌는데요. 오늘 깜짝 놀라서요, 여러분. 요 꽃이 올라와 있는 거 있죠? 예, 두 송이지만. 그래서 요거 세 벌브가 나오는데 이 아이가 꽃을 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네, 이것도 브라사블라 종류입니다. 그리고 지미니 크리컷. 왠지 지미니 크리컷이라는 그냥 억양이 좋아서 되게 좋아하는데요. 네, 여기 지금, 네, 잡혔어요. 세 벌브였던 아이가 아홉, 세 벌브, 응, 세 벌브, 세 벌브, 세 배, 네 배까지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요거는 워크리아나하고요. 언셉스 교배예요. 네. 요거는 15만원이요. 여러분, 카멜레온 있죠? 카멜레온 여러분. 여기 지금 꽃 두 개 잡혀 있고요. 요거 하나 올라와요. 카멜레온 이거 2만원이요. 요 아이도 2만원이요. 그리고 여기는 브라사블라 쿠쿠라타. 브라사블라 쿠쿠라타. 얘가 지금 마르네요. 화포가. 여기가 앵크 앵크 화포가 말라버렸어요. 어떻게 될는지 궁금합니다. 네, 요렇게 돼 있으면 여기가 펜스다 보니까 걸핏하면 넘어져요. 제가 이런 데다가 자꾸 담아놓은 이유가, 네, 그렇거든요. 아, 그리고 연자석곡 여러분 한번 보세요. 연자석곡이 또 피었어요. 되게 향 좋거든요. 지금부터 연자석곡은 꽃대를 자르지 않는 걸로. 네, 계속 폈어요. 몇 번 폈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이 아이가 되게 얘가 헬렌 브라운 시페이버, 시페레, 또 시페이버래요. 시페레 그 뒤촉이면서 조금 되게 얘가 이렇게 기운이 없었어요. 근데 어때요? 조금? 되게. 그러고 나니까 뿌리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기운을 이 아이들이 차릴 때까지는 예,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작은 데 넣어줬죠. 제가 저런 거를, 저런 상태는 해그린이 분갈이를 안 할 사람이 아니죠. 근데 저렇게 돼 있어요. 근데 저렇게 돼서 살아나면은 조금 더 큰 데다가 옮겨주면 됩니다. 그래서 작은 토분에 넣으면 당연히 물을 똑같이 주어도 예, 작을 수밖에 없거든요. 카틀레야 메구미 예, 5송이 하나 더 피고 있고요. 여기 하나 더 있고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조금 더 약하죠. 그래서 조금 새로 나온 아이들은 파랗고요. 그래서 또 예쁘게 한번 키워볼게요. 카틀레야 엔젤, 네, 이 아이도 2만원요. <laughs> 여러분, BLC 이노베이션 비어 버진이 피려고 해요. 내일쯤 피겠는데 예쁘죠? 네, 요렇게 정도가 네, 예쁘죠? 요렇게 피려고 할 때도 얼마나 예뻐요, 그죠? 네. 언셉스 마르코폴로는 2대 가지고 있고요. 언셉스 세룰 요만큼 진짜 실하게 컸죠, 여러분. 요거 손을 대야 되는데 물이 묻었나요? 카메라에 안 보입니다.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좋은 주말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큰데요. 작게 나와요.